3일 천하 동해 석유 테마, 그 뒤에 엄청난 반전이?
6월 3일 동해 석유매장 가능성에 대한 대통령 브리핑이 있었다. 말 그대로 3일 천하로 마무리되는 모습. 하지만 동해 석유 개발을 놓고 바라보는 다른 시각도 존재한다. 바로 해양 영토 분쟁이다. 25년 6월이면 7광구의 한일 공동개발협정 종료 통보가 가능해진다. 일본은 이때를 맞춰 협정 종료를 통보할 것이다. 그렇다고 개발을 할 수도 없다. 시추는 반드시 양국이 공동으로 수행해야 하는 조항이 있다. 더욱이 28년이 되면 협정은 완전히 종료가 된다. 만약 7광구가 일본에 귀속된다면 이를 근거로 배타적 경제수역을 둘러싼 일본과의 영토 분쟁이 첨예하게 대립할 것으로 보인다. 독도를 포함해 실효 지배를 놓고 갈등을 빚을 때 이번 영일만 유전 개발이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로 활용될 수 있다는 의견이다. 실제로 이것을 염두에 둔 포석인지 아닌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 것 같다.